이봐, 이 구멍에 숨지 말라고.
이봐! 구독하기 좀 눌러달라구. 아, 감자야. 이천 개 기회 준다고요? 이천 개 준다고요, 형님들? 이천 개 준다고요? 어, 감자야. 어, 말해. 이천 개 준다고? 기회 줄 거야? 이천 개 줄 거야? 기회 줄 거야? 줄 거야? 이천 개 준다고? 야, 아직 안 끝났다. 야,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다. 자, 이천 개입니다. 제발 이천 개 마지막입니다. 이천 개. 자, 이천 개 가자. 이천 개 할 수 있다. 자, 가자. 첫 번째. <coughs> 첫 번째. 가운데. 왼쪽. 오른쪽. 자, 한 번 기회 없다. 자, 괜찮다. 아직 일곱 번의 기회 남아있습니다. 일곱 번. 자, 일곱 번 뽑을 수 있다. 일곱 번. 이천오백 개째 돌아갑니다. 이천오백 개째. 이천오백 개 돌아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천오백 개. 들어가라. 들어가라. 할 수 있다. 사부자. 가운데. 아래. 제발 기운, 어둠의 기운, 암흑의 기운, 오로라가 왜 이렇게 안 피는 거야? 마지막 이천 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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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부자. 그렇지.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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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습니다. 그렇죠. 가운데, 위에, 아래, 오른쪽. 와, 나 미쳐버리겠네. 제접북 한번 갑니다. 제접북.
사장님! 보고 계셨습니까? 보고 계셨습니까? <laughs> 우리 대리교체 키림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아, 고맙습니다. 예. 우리 키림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고맙습니다. 역시 믿고 쓰는 대리교체 키림, 우리 사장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유령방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키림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자, 네 번째 루비 뽑기 들어갑니다. 네 번째. 하나, 두 장. 가운데. 열두 시. 아, 오로라가 왜 이렇게 피질 않나요? 오로라가, 오로라가, 두 장. 가운데. 위에, 아래, 아. 없어요. 이제 기회가 별로 안 남았습니다. 가운데. 아래. 아, 뭐야. 이상해. <laughs> 두 번. 두 번. 두 번. 오케이, 오케이, 두 번. 알아, 알아. 자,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여기들 됐습니다. 떴어요! 됐습니다. 와, 진짜 됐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와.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진짜 됐다. 아, 드디어 됐다. 와. 감자야, 기회 준 거 후회하게 될 거야. 고맙다. 가운데. 오로라. 오로라! 여기 했네! 오로라! 여기서 기적처럼! 기적처럼! 여기서 나오나요? 떠나요? 역전각이 나올 것이지? 후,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와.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갑니다.
별빛 낙하로 그냥. 괜찮아, 넌 잘못한 게 없어. 괜찮아, 이제 안심해. 괜찮아, 넌 잘못한 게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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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마지막 한 번이다. 아, 제발, 진짜 마지막. 아. 두 장. 할 수 있다. 오로라 한 번만 더 피우면 된다. 한 번만 더, 제발 마지막이다. 할 수 있다. 가운데 열한 시. 마지막 여섯 시, 일곱 시! 일곱 시, 루시. 감자야, 어느 쪽이니? 오른쪽, 왼쪽. 어느 쪽? 어느 쪽이야? 오른쪽, 왼쪽.
어느 쪽, 어느 쪽 해야 돼? 한 번 더 하라고? 왜 여기서 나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나와도 돼? 기회 준다고? 아, 이제 안 나와. 이거, 이거 이만 개로 나오는 게 아니야, 이거. 야, 이게 어떻게 나와. 이거 안 나온다니까. 기회, 야, 이거는 기대도 안 돼, 이제. 이제 기대도 안 돼. 어? 기대도 안 돼, 이거는. 어? 나오겠냐, 이게? 나오겠냐, 이게? 나오겠냐? 아, 씨, 진짜 안 나오네. 아, 검은색 하나로 나오지, 씨. 아. 어디 할까? 왼쪽이니, 오른쪽이니? 아, 진짜. 오른쪽. 아. 아.